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 무더운 여름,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가장 힘들었던 폭염과 더불어 삶, 또 아이들을 양육하는, 또 연로하신 부모님을 모시고 사신 분들, 금년 여름처럼 힘들었던 그런 모습들을 되새기면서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것, 하룻밤 사이에 엄청난 변화를 준 모습을 마음에 새겨봅니다. 치유수양회를 위해서 목요일 날 선발팀들이 세팅을 하고 돌아왔을 때는 너무너무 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팅하면서도 하나님 토요일 날은 선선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그 백양관광호텔을 관리하는 부사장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하셔요. 확실히 다르다고. 목사님과 영락 가족들이 기도하니까 이렇게 선선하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옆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하려고 하면 힘들고 어렵고 때론 짜증나고 안 되면 한숨 짓고 때론 내 이웃들을 원망하는데, 모든 일을 하나님 주관하심으로 하나님께 늘 감사로 영광 돌릴 때 하나님이 손잡아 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증거가 뭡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막연한 것 같지 않습니까? 당신이 예수 믿고 있다는 증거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 표현할 때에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말씀할 수 있겠는가? 성경은 여러 각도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삶을 사는 가운데 이웃과 더불어 때로는 나눔의 삶을 살지만은 불편한 가운데 살다가 고소 고발을 하기도 하고 당할 때도 있습니다만, 여러분, 고소 고발하고 또는 고소 고발을 당할 때 법관이 가장 중요시 것, 재판의 중요한 요지는 뭐냐면 딱 한 가지입니다. 육가 원칙에 의해서 증거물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증거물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아이티 산업이 이렇게 발전되다 보니까 가짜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옆에 인사합시다. 가짜가 많으니 고소 고발하지 맙시다. 하나님만 하시는 거예요.
저희 팀들이, 영상 팀들이 이번 치유수양에 했던 부분을 다 촬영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는 이 주차장을 중심으로 해서 스물네 시간 이 카메라가 돌아가며 다 찍고 있어요. 아마 이쪽 동네에서 무슨 일이 생겼는가 봐요. 사무실에 들어와가지고 씨씨티비를 한번 돌려보면 좋겠다는 그런 내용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절대 안 된다 했습니다. 우리는 예방 차원에서 씨씨티비를 달아놨지 뭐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주차하다가 혹시 차를 파손했다 할지라도 고소 고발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아, 우리 아들이 좀 이렇게 흠집냈구나 생각하고 옆 인사합시다. 기분 좋게 삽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무실에 와서 만약에 카메라를 되돌아보려면 절대 안 된다는 것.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만약에 그 사건을 딱 발견해가지고 미안하다는 말도 한마디 않고 그냥 가버렸다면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평생을 두고도 잊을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꼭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 주차장에는 뭐가 써있냐면은 주차장에서 파손되거나 도난받거나 그리고 이렇게 흠집이 생기면은 우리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여러분, 우리가 걸어서 다닐 때가 참 많았는데 좋은 차를 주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오늘 메시지 핵심은 예수 믿는 자로서 뭔가를 하나님께 나타낼 뿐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이 믿는 자 모습을 통해서 마음의 도전을 받고 나도 신앙생활을 해야겠다. 이왕이면 영락없이 천국 가는 목포 영락교회를 등록하겠다는 도전 의지를 주신다는 것이 굉장히 소중한 부분입니다. 십일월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세 번에 걸쳐서 소중한 분을 초청하는 기분 초청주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해를 하반기를 맞이하면서 난 어떤 분을 모시고 나올 것인가. 싸움벌학질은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여유와 더불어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갖는 삶이 참 크리스찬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늦게 예수 믿은 거예요.
어머니 품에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그리고 전도받아 교회 온 게 아니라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어쩌면은 못된 짓 한 그분이 예수 만난 후에 나타난 향기 뭡니까? 완전히 백팔십 도가 달라져가지고 그가 표현하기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란 말을 표현하면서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청년의 때 예수 만났는데 청년의 때 만나서 그가 사역한 가운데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있다. 여러분, 지금 방금 간증한 한 자매님은 삼십 년 동안 우리 교회를 섬겼는데 그 나름대로 예수의 흔적이 있지 않겠는가. 우리 권사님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예수의 흔적이 있을 때 강력한 역사가 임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교회가 예수의 흔적이 있는 말이에요. 누군가 주중에 와서 교회를 정돈하고 누군가 그가 손길이 임하기 때문에 깨끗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저는 아침에 좀 일찍 나왔습니다. 주일학교 예배가 딱 끝나니까요, 쫙 카페로 왔는데 카페 와가지고 뭐 하냐면 딱 핸드폰을 해가 쫙 타더라고요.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고 와이파이가 터지는 장소는 베델 기도실이라니까요. 음, 여기 터지면 참 좋을 텐데. 어른들의 예배 드는 가운데 지금 영어 예배가 진행되는데 영어 예배에 참여하지 않는 파트들이 카페에서 막 난장을 치는 게 말이에요. 근데 물건이 부서진 건 괜찮은데 아이들이 다칠까 봐 제일 안전한 곳이 우리 교역자들이 베델 기도실이라고 해서 거기에 핸드폰 충전기도 해놓고 와이파이가 잘 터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니 예배 끝나자마자 다 가지고 와서 한 부모님이 말씀 들어보니까 핸드폰 안 주면은 옆에 있는 친구들이 그렇게 가만 쳐다보고 있는 거 그것도 안쓰러워가지고 안 줄 수도 없고 이런 부분들. 아니 지금 기어 다니다가 조금만 이렇게 쉽게 말하면 걸을 수 있는 그 아이도 핸드폰을 가지고 가만히 보면서 놀고 있는 모습. 과거는 엄청난 다른 모습입니다. 미안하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는 와이파이가 터지지 않습니다. 왜? 예배에 집중하기 위해서.
아멘이십니까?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동안에 성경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며 기도하는 분도 많이 있지만 일 년에 대충 해가지고 과연 오십이 주 동안 함께 예배드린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마다 그 중심이 뭐냐면 감사였습니다. 그 감사할 수 있는 부분이 뭔가? 성령의 기름 부음이 늘 넘쳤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쳐나는가? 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가? 그 세 가지 큰 뜻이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뭐냐면은 나 자신이 성숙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시간마다 말씀 들을 때마다 아멘하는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될 수 있는 부분은 도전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령께서 나를 주문을 줄 때, 내 마음을 바꿔줄 때만이 바꿔줄 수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도전받지만 그 순간 지나면 다 무너지는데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준다는 사실을 꼭 마음에 새기면서 내가 성령을 충만할 때에, 성령의 기름을 넘칠 때마다 내 신앙생활에 가장 유익한 삶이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날마다 기름 부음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내 신앙생활에 유익하다는 이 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사업도 자신감이 생겨요. 무슨 일이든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그 순간부터는 다 무너진 부분이에요. 내 안에 성령이 있을 때 자신감 속에서 소속, 소속감이 있고 그 자신감 속에서 나의 가치관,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변에 많은 사람이 같이 삶을 살지만 바로 여기 자신감을 잃어버린 사람이 너무 많기에 하반기 구월 달에 성령과 더불어 여러분의 자신감이 넘침으로 몸된 교회가 행복한 교회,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으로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늘 넘쳐드는가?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요. 우리 주님께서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에 너의 믿음을 찾아보겠냐는 이 말씀 속에는 마지막 때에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친 자가 점점점 적어진다는 말도 거기에 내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교회가 유익한 삶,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침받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아멘. 여러분, 숫자가 참 많이 모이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에 매임받는 사람이 교회 안에 가득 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그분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뜨거운 열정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성령의 기름 부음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양적 성장, 질적 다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못 쳐야 되는 부분은 바로 성령의 기름 부음. 그럴 때 사람 볼 때마다 영혼의 불쌍을 보고 복음을 전하고 내가 섬기면서 그들의 마음을 말씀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주여 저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더 소중한 것은 예수 믿는 자의 성령의 기름 부음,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누가 뜻대로 살 수 있는가? 성령에 매임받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은혜 받은 자의 삶 가운데 가장 빨리 변하던 부분이 언어 부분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는 감사가 넘칩니다. 성령이 충만한 자는 사랑이 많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고맙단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수할 때 반드시 미안합니다. 참 죄송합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간에 내 안에 조그만 자존감 때문에 이걸 다 무시한다면 우리 쌈박질밖에 안 나오고 고소고발밖에 일어날 수밖에 없기에 성경 분명히 말씀하기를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삶을 산다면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도 칭찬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내 오른손에는 흔적이 하나 있어요. 오늘 카페에서 차 대접하면요, 내가 아침에도 오늘도 우리 장로님, 집사님들 카페에 대접을 했는데 악수도 했는데 여기에 지금 이 흉터가 딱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오늘 인사할 때 한번 봐봐요. 여기 손 한번 봐봐요. 이렇게. 근데 흉터가 이 정도가 돼요. 이 흉터는 뭐냐면 내 고등학교 다닐 때 집안이 다 망해가지고 알거제 되는데 자살 증표예요. 지독한 사람이 동백 끓는다고 칼로 이렇게 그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왜 안 죽었냐면은 목포 영락교회 담임 목사로 하나님 보내주셔서 안 죽인 거예요. 이게.
이거 생각할 때마다 야, 철부지였다 생각해요. 여러분, 지금 예배를 드리면서 죄송하지만은 여러분 지금까지 이 자리에 앉아있을 때까지 아, 정말 힘들다, 애롭다, 억울하다 해가지고 생목숨을 나처럼 그렇게 끊, 끊기 위해서 이미 실행한 사람도 있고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자 훈련을 할 때 제가 물어보면 거의 다 전력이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다섯 번이나 자살하는 그런 밤. 저는 세 번 자살한 가운데 세 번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훨씬 낫습니다. 왜? 어린 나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은 절대 자살할 마음도 없어요. 첫째는 성경에 위반되고, 두 번째는 내가 이만큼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는데 남은 여생 동안 아버지 영광 가운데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복음만 증거하겠다는 그 의지가 아주 강합니다. 옆 인사합시다. 잘 삽시다. 그 잘 살기 위해서는 성령에 매받는 것. 참 크리스찬은 성령의 기름 가운데 성령의 인도와 보호를 받으면서 항상 예수의 흔적을 나타내는 부분. 그런데 바울이 예수의 흔적을 뭘로 표현하냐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내가 복음 증거하다가 감옥에도 여러 번 들어가고, 그리고 매도 수없이 맞고, 그 다음에 복음 증거할 때 강도의 위험도 받고, 그 다음에 같은 동족들의 위험도 받고, 바다와 광야와 거짓말만 한 형제들의 위험도 받고, 그리고 수없이 잠도 못 자고 굶고, 그리고 추위에 떨려서 정말 생명이 위급한 그때 있었고, 그때마다 지금 와서 보니 하나님이 붙잡아 주었다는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리에 있기까지 사람이 도와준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도록 하나님이 붙잡으시고 도와주심에 대해서 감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바울이 이렇게 힘든 것을 흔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야. 그 메시지를 하나 딱 묶는다면은 바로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신의 몸에 고난의 흔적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고난의 흔적, 복음의 흔적은 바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나 하나 믿음으로 헌신할 때 수많은 사람이 주 앞으로 돌아온다면 얼마나 큰 영광이 있는가를 마음에 새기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사용해 주심을 감사하면서 이 아침에 아버지 한 시간도 복음 전파의 흔적이 내 몸에 나타남을 감사하면서 다시 인사합시다. 예수 안에서 승리합시다. 아멘. 여러분, 바울 곁에 실라와 그 다음에 디모데와 수많은 종들이 함께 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론과 우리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유대한 인물 파트는 같이 동역한 사람들이 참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이 뭡니까? 저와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를 많이 붙여주는다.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마다 함께 어울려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나도 그곳에 함께 해주겠다는 말씀. 이게 바로 치유사역의 마지막에 결론, 결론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저는 그럽니다. 삶을 사는 가운데 좋은 친구 어떤 친구인가? 좋은 만남이 어떤 만남인가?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저 동기들 가운데에 그때 한 이백칠십 명이 공부를 했는데 그 중에 열세 명이 기도 멤버인데 지금도 각처에서 사역하면서 함께 기도해 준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목사의 가장 큰과 큰 힘과 능은 뭡니까? 기도해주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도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삶에 큰 힘이 되는 거, 목회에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영락의 모든 공동체 가운데 기도의 멤버가 이역역에서 기도하고 그, 그 멤버 중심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열방을 선교할 수 있는 큰 역사가 일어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세일 가정에서 여러분 선교사를 파송하고 세일 가정에서 이 지구촌의 교회 없는 마을에 교회를 세울 수 있는 하나의 시발점이 일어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 여러분 신앙사는 가운데 어떤 경험이나 철학도 중요하지만은 내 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은 곧 복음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마태는 좋은 직장을 내려놨습니다. 뭐 때문에요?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주님과 함께 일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결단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정말 예수의 흔적은 세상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흔적을 나타내는 모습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 성전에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시는 것. 내 평생 가는 것 아무것도 없다. 무슨 소리를 했어요. 나는 저 피아노 볼 때마다 참 기억이 많이 나요. 저 피아노를 기증하신 분이 지금 살아계십니다. 그 당시는 다 집사님이었는데 다 권사님이 됐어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강단을 하나님께 들은 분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 건가. 뭔가 흔적도 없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입술의 열매 보아도 불평 불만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건강한 교회는 내 몸을 드린 부분이에요. 다 떠돌이 인생 사는 부분이요. 거처가 없는 몸입니까? 헌신하지 않기 때문에, 몸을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카페를 마무리한 부분에 숨은 봉사 모든 분들을 참 감사하다. 우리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 정말 감사해요. 차 한 대가 들어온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떠돌이 인생 삶이 아니라 내가 예수의 흔적을 남길 수 있도록. 제가 일 년에 한두 번씩 집회 나가면요, 딱 한 가지 하는 거 있어요. 헌금을 엄청 작정할 때는 힘있게 하는 거예요. 허리가 휠 정도로요. 여러분, 하나님께 심어놓으면요, 교회 못 떠납니다. 아마도 미안할 새끼. 교회가 분란할 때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한 분은 다 조용시키고 분란을 못해요. 되게 분란을 그 사람이. 쉽게 말해 헌금도 않고 매일 불평불만하죠. 안티구로 표현하죠. 여러분, 내가 드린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지금까지 빈손으로 왔지만 또 빈손으로 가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열방의 세계 선교를 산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므로 몸으로, 물질로, 은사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 속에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예수의 흔적을 갖기를 원하는데 악한 영, 귀신영이 그걸 다 거절시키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응? 목사님 무슨 신복이 돼야 되냐고. 이런 비꼬운 말은 목사의 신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복이죠. 저도 하나님의 신복이 돼서 하나님 말씀이라면 다른 말 할 뿐이야. 아멘으로 화답할 때 주께서 역사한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영락교회는 섬기는 자가 가득 찬 교회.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다고 말씀하시면서 내 생명까지 드린 주의 모습을 마음에 새기면서 몇 명 모이는 것도 소중하지만 참 성도가 함께 어울려 섬겨야 할 때 교회는 건강하고 내 이웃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삶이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에 주신 메시지는 내 안에 예수의 흔적이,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교회 안에 예수의 흔적을 많이 남김으로 자손 대대로 하나님 교회를 섬기면서 그들의 삶 가운데 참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의 흔적을 갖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의 기름이 임할 때마다 내 신앙생활에 유익이 되고 교회가 건강하게 행복하게 성장하는데 기틀이 되고 성령의 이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서 내 뜻대로 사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그래서 부모 대를 이어서 자식들 정말 삼, 사 대가 저주가 있는 거야. 천대 이래까지 하나님 축복이 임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감사 가운데 귀한 열매 맺되 내 안에 예수 이제 가지고 오늘도 내일도 기도한 가운데 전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구월 달은 가장 좋은 달입니다.
그리고 구월달 또 명절도 껴있습니다. 여러분, 가정 예배도 드릴 뿐만 아니라 성경 읽는 소중한 시간에 대해서 가을과 더불어 영의 열매와 육의 열매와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 가운데 십일월 절 전체를 드리면서 내가 황제 맺는 소중을 모셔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